안녕하세요. 아이책빵입니다. 오늘은 멀어져가는 가을의 아쉬움을 담아 낙엽 쿠키를 만들어 봤어요.
낙엽쿠키요.
그럼 함께 보실까요? 준비된 반죽을 꾹꾹 눌러 쿠키 커터로 또 찍어 눌러요. 그 다음에 같은 모양의 스탬프를 꾹 찍어 예쁜 나뭇잎 모양을 만듭니다. 그렇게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알록달록 단풍잎들이 생겨납니다. 뜨거운 오븐에 구워내면 그럴싸한 단풍 낙엽잎 쿠키가 완성되었습니다. 저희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